안녕하세요. 골프클럽H 박상호 프로입니다. 음, 아마추어 분들이 다운스윙 플레인이 평평하지 않고 인사이드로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세워서 내려오고 스티프하게 내려와갖고 약간 슬라이스를 만드는데, 제가 오늘 옷걸이를 하나 준비했어요. 이 옷걸이로 다운스윙이 평평해지는 느낌이 어떤 거고 스윙 플레인이 이렇게 스티프하지 않고 평평해지는 느낌이 어떤 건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옷걸이랑 채랑 이렇게 같이 잡으시고요. 백스윙을 자연스럽게 취해 보시면 이렇게 스티프한 백스윙을 갖고 있거나 다운스윙이 스티프한 사람은 이 옷걸이가 왼팔에 닿아 있지 않고 이 양팔의 가운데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자, 그러면 백스윙을 했을 때 이 옷걸이가 왼팔에 딱 닿았다면 스윙 플레인이 제대로 만들어진 겁니다. 평평하게. 어드레스 스윙 플레인 그대로. 그러면 이 왼팔이 닿아 있는 느낌 그대로 다운스윙을 계속 해보세요. 여기서 다운스윙 때 이 옷걸이가 이렇게 떨어진다면 오른팔로 이렇게 엎어치는 듯하게 스티프한 다운스윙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왼팔에 닿았고 다운스윙 때까지 닿아서 스윙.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왼팔에 닿고